안녕하세요, 현민아빠입니다. 오늘은 텐야 대물갈치를 잡기 위한 텐야 생미끼 채비입니다. 여기다가 전갱이 새끼나 생미끼를 얹이고 이렇게 하는 건데, 이제 제가 이거를 연구하다 보니까 깔치를 조금 제가 그래도 조금 나름 좀 잡아봤잖아요. 얘네들이 이렇게 뒤를 이렇게 훑을 때 진행 방향이, 루어 진행 방향이 어, 이렇게 될 때, 텐야 진행 방향이 앞쪽으로 될 때, 뒤에서 물었을 때 어, 이게 벗겨질 가능성도 있더라고요. 뭐, 어, 테니아를 설명하는 사람들이 깔치는 어, 내장 쪽을 공격을 한다고 해서 쫙 이렇게 해서 걸린다 하고 설명을 하지만, 저도 실제로 뭐 잡아보니까 어, 뒤를 물고 나오는 경우가 많아서 뒤에다 좀 보강을 하면 어떨까 생각을 참 하다가 어제 요걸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여기는 이제 생미끼를 묶을 수 있는 철사를 이제 놔두고 앞쪽에도 treble hook을 달아서 머리 쪽으로 혹시라도 공격을 하는 그런 깔치들을 잡아내고, 중간에 있는 깔치도 먹이도 잡아내면서 뒤쪽으로 이렇게 착 물고 늘어지는 깔치도 잡아낼 수 있게끔 뒤에도 훅을 달아봤어요. 요거 훅 다는 방법, 트레일러 훅 다는 방법을 제가 저번에 한번 설명드렸지만 또 한번 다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재료는 아주 간단합니다. 새로 들어온 스트롱 훅, 똑같은 사이즈 이 샵 사이즈입니다. 이 샵 사이즈고, 검정색은 그냥 일반적인 어, 보통 판매를 많이 하는 treble hook이고, 제가 이거를 밑걸림이나 이런 걸 발생을 했을 때 강하게 하면은 이게 좀 펴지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대물용 조금 스트롱 훅을 좀 가져다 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간혹 계셔서 저도 쓸 겸 이렇게 보시면 날 끝도 날 끝도 손톱이 끊길 정도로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게 강한 훅이라서 펴지거나 부러지거나 하지 않습니다. 아주 강한 충격에 막 망치로 때리는 정도의 강한 충격이 아니면은 엄청 튼튼하게 버티는, 일반적인 이런 훅보다는 강한 훅인데, 가격이 지금 저희 판매 가격이 이게 다섯 개 천 원, 이 샵 기준 다섯 개 천 원, 이게 두 개 천 원입니다. 대신에 바늘이 녹도 쓸지 않는 그런 재질로 돼 있어서 좋을 겁니다. 검은색 훅으로 어저께 제가 한번 해봤어요. 요거를 똑같은 방법으로 하는 방법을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알면 쉬운데 알기 전에는 어 저거 어떻게 고정시켰지 싶을 거예요.
알면은 엄청 쉽습니다. 요것도 예전에 제가 이게 설명드렸던 고정시켰죠. 예전에 제가 한번 하는 거 보여드렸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꼬리 쪽으로 이렇게 물고 늘어지는 깔치가 있으면 딱 걸릴 수 있게끔 이렇게 하고, 요러, 요것도 똑같이 한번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준비할 거는, 자, 여기 있는 미늘을 눕혀 주셔야 돼요. 자, 롱 노즈로 여기를 눌러줍니다. 강하게 눌러줘서 이렇게 미늘을 죽여 주셔야 돼요. 미늘을 죽여 주셔야지 고기도 안 상하고, 그리고 여기에 훅이 들어갑니다. 훅 고리가 작기 때문에 미늘을 죽여 주시고, 요 일 차 음, 끝났어요. 수축 튜브를 위에 씌워 주시는데 사이즈는 지금 삼 밀리미터 정도 씌우고 있습니다. 삼 밀리미터 한번 살짝 튀어나오게. 자, 수축 튜브를 씌워 주시고, 지금 좀 삼 밀리미터에 좀 빡빡했거든요. 사 밀리미터로 바로 사 밀리미터, 사 밀리미터 한 번만 더 씌워줄게요. 좀 빡빡하게 하려고. 자, 사 밀리미터 이렇게 했죠. 자, 사 밀리미터 두, 삼 밀리미터 한 번, 사 밀리미터 두 번 이렇게 씌웠습니다. 여기 정 가운데를 표시하셔가지고 밀어 넣습니다. 이렇게 손 조심하세요. 음, 작업하실 때 이렇게 밀어 넣었죠. 근데 이렇게만 해서 쓰셔도 됩니다. 근데 이게 돌아가죠. 이렇게 이렇게만 하면 돌아가잖아요. 그러면 이거 돌아가는 걸 잡아주려면 한 칠 밀리미터 정도, 예, 그러니까 크기는 이 파이짜리거든요. 이 밀리미터짜리 수축 튜브를 조금만 이렇게 조그맣게 잘라서 이렇게 집어넣어 주고, 또 이 밀리미터를, 이 밀리미터를 이렇게 한 번 더 집어넣어 줍니다. 두 번째 했죠. 근데 이제 삼 밀리미터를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삼 밀리미터를 조그맣게 잘라서, 자, 사 밀리미터를 이렇게 해줍니다. 이거를 밑에 밑작업을 해주는 게 이게 지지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지지하려고. 그리고 바로 육 밀리미터로 넘어갑니다. 육 밀리미터로 일 센티미터 정도 좀 잘라 가지고, 자, 이렇게 육 밀리미터짜리 수축 튜브를 좀 빡빡할 거예요. 이렇게 살짝 얹어서 끼워줍니다. 라이터가 안 돼서 변경. 여기가 잡힙니다. 돌아가는 게 좀 잡혀요. 그리고 칠 밀리미터를 한번 이렇게 칠 밀리미터짜리를 한번 더 씌워줘요. 그러면 돌아가는 게 완전히 잡힐 겁니다. 자, 칠 밀리미터짜리를 이렇게 씌워주시고 열을 가하면은 고정이 되어버립니다. 이렇게.
이게 식으면, 네, 식혀서 어느 정도 식었습니다. 식으면 좀 흔들리지 않는 고정이 돼버려요. 자, 고정이 됐죠. 아, 거기다가 밑에다가 똑같은 방법으로 옆에 만들어 주시고, 똑같은 방법으로 만들어 주시고, 밑에 treble hook을 달게 되면은 이렇게 됩니다. Treble hook이 이렇게 노는 게 싫다, 이렇게 까딱까딱 올라타는 것도 싫고, 이렇게 싫으신 분들이 간혹 계십니다. 그러면 제가 하나 팁을 드릴게요. 수축 튜브를 사 밀리미터짜리, 사 밀리미터짜리 또는 오 밀리미터짜리를 먼저 씌웁니다. 이렇게 해서 됐죠? 이 상태에서 수축 튜브를, 이 상태에서 수축 튜브를 밀어 올려서 가열을 시켜주시면, 수축 튜브를 밀어 올려서 가열을 해주시면 잘 올라타지 않는 treble hook이 완성됩니다. 이게 조금 덜 올라타요. 좀 위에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덜 올라탑니다. 네, 이렇게 해서 쓰시면 됩니다. 굳이 왜 나오는 시판 제품 쓰면 되, 되지, 시판 제품 쓰면 되지, 귀찮게 이렇게 왜 만드냐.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뭐 조금이라도 연구하고 조금이라도 어, 아이디어를 내서 고기를 조금 더 잡을 수 있는, 아니면 뭐 큰 고기를 잡을 수 있는 아이디어를 내는 사람이 진정한 낚시꾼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채비하는 것도 낚시꾼의 재미 아니겠습니까? 자, 요거 바늘 고정하는 방법 또 알려드렸고, 요거 요 바늘 고정하는 방법은 트레일러 훅이거든요. 트레일러 훅, 아, 트레일러 훅 다양한 곳에 적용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 strong treble hook이라든지 일반 treble hook 필요하시면 현민아빠 몰에서 구매 가능합니다. 요번에 요거 야심차게 백 개씩 딱 진짜 한정 백 개씩 들어왔어요. 얼마나 나갈지 모르니까 부실이 잡을 수 있는 이제로 제일 큰 사이즈까지 들어왔습니다. 혹시 훅이 필요하시면 현민아빠 몰에서. 튼튼해 보이죠? 저도 만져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와, 휘지도 않아. 휘지도 않아. 바늘 끝도 좋고. 자, 현민아빠 몰에서 구매 가능합니다.
낚시를 다녀왔습니다. 요걸로는 했던 이유가 깔치를 뒤에 무는 느낌, 그런 느낌을 주려고 이렇게 했는데, 지금 텐야 이 채비에 오징어가 엄청 달라든다고 합니다. 그래서 케이블 타이로 연결해서 뭐 사용을 하셔도 됩니다. 오징어가 잘 타요. 앞바늘 보시면 앞에 바늘 밑에 이렇게 넣으시면 더 이상 못 빠져나옵니다. 이게 이렇게 넣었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오징어 낚시도 하고 깔치도 잡고 하시면 되고, 텐야에 달아본 거거든요. 요거는 그냥 깔치 잡으면서 앞바늘도 깔치 물죠. 그리고 뒷바늘로 오징어를 잡을 수 있는, 요렇게 해서 제가 사용을 해본 겁니다. 배가 떠 있으면 사람들이 다다다다다다다다 붙어 있어요. 여기서 줄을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한 명이 이렇게 내리고 한 명은 이렇게 내리고, 이게 이런 식으로 계속 줄이 쭉 내려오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줄이 내려오는데, 그럼 줄이 내려오게 되면 요 그람수가 안 맞으면은 이게 더 떠내려가 보면 이렇게 크로스가 됩니다. 조류는 이렇게 흐르고 있다고 생각을 했을 때 줄이 이렇게 크로스가 돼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지금 삼십 호, 사십 호, 오십 호가 있는데 요번에 탔던 배 같은 경우에는 이걸 십 단을 하더라고요. 이걸 십 단을 합니다. 그러면 십 단을 하기 위해서는 이게 많이 날리잖아요. 그 날리는 거를 감쇄하기 위해서는 백십 호 봉돌을 썼었어요. 백십 호. 그러면 지금 이건 오십 호인데 그래도 채비를 좀 가볍게 한다 치더라도 한 두 개만 달고 아니면 하나만 단다고 치더라도 그러면 날리잖아요. 이게 날려서 남의 채비를 올라탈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구멍봉돌 십오 호, 이게 한 개 오십 그램 짜리거든요. 뒤에서 넣어서 보완을 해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채비가 날릴 경우 구슬고무 하나 넣고 하나 탁 채워 가지고 보완을 해주셔도 됩니다. 이렇게 보완을 해주시고 뭐 두 개 채워도 되고 세 개 채워도 되고, 옆에 내가 내 채비가 날려서 남한테 피해를 주면 안 되니까 이런 식으로 하셔도 되고, 그날 제가 갔던 날은 오징어가 좀 많이 안 붙었어요. 그냥 몇 마리 못 잡았는데 전체적으로 오징어는 세 마리 잡은 사람이 제일 많이 잡았기는 잡았어요. 세 마리 잡는 사람이 제일 많이 잡아서, 그러니까 아예 못 잡은 사람들도 많고요. 이, 이 채비 십 단 하신 분들은 아예 못 잡으신 분들도 많아요. 그냥 꽝 치고 가신 분들도 많은데, 저는 생각하기를 오징어도 잡고 깔치도 잡고 하시려면 이런 식으로 바늘 하시고, 제가 갔던 선사에서는 요런 십 단 채비를 줍니다. 그래서 십 단을 다 쓰지 마시고 저는 이 단만 잘라가지고 이 단, 한 단, 한 단 요런 식으로 했거든요. 이렇게 이 단을 해가지고 가지채비로 이렇게 나와서 하나, 두 개 요런 식으로 세 개까지 하셔도 되고, 이런 식으로 가지채비 하셔도 됩니다. 선사에서 십 단 채비랑 이, 이거 열두 개를 주더라고요. 오징어 스틱인데 요거 열두 개를 주는데 은근히 이게 물더라고요. 이게 초록색 물고 나와더라고요. 파리가 이렇게 떨어지면서 이렇게 가만히 놔두면 안 돼요. 가만히 놔두면 무는 게 아니고 이게 jerking을 탁탁 줬을 때 그러면 이게 회전을, 회전을 하는 것 같아요. 이게 이 파리가 회전을 하면서 스테이 딱 줬을 때 탁 잡아가는, 만약에 오징어 한 단 생미끼 바늘 하나를 끼워 가지고 생미끼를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날 오징어가 잘 문다면 오징어 채비를 하시고, 깔치가 잘 문다면 깔치 생미끼 채비를 이제 가지 채비에다가 가지 채비에 생미끼를 하셔가지고 그렇게 채비를 하시면 그날 상황에 맞춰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깔치 생미끼 바늘은 한 몇 개 챙겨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텐야만 쓸 때는 이 얇은 바늘 두 개의 오징어 바늘이 끼어야지만은, 어, 랜딩이 가능하지만, 이렇게 오징어 바늘 같은 경우에는 한쪽만 걸리더라도 오징어가 일단 들러붙기만 들러붙으면 텐야에 이렇게 들러붙기만 하면은 랜딩 가능성이 확실히 올라갑니다. 네, 이런 식으로 네, 채비를 하시면 되고, 일부 선사의 경우 이 텐야만 하는 오징어 선단이 있어요. 다른 십 단 채비를 못하게 하고 이 텐야에 딱 가지 한 단, 가지로 딱 한 단 오징어 스틱만 넣을 수 있게끔 하는 선사가 딱 있습니다. 루어 전문 선사가 있는데, 그 선사의 경우에는 무조건 합사를 일 호만 쓰라고 합니다. 가지 채비도 무조건 한 단입니다. 호수도 다 서로서로 맞춰서 배에서 아까처럼 이렇게 엇갈리는 경우가 없게끔 하는, 관리하는 선사도 있어요. 제가 탔던 배는 이렇게 오징어를 십 단을 하시던가, 좀 잡다가 이걸 해가지고 오징어 안 잡히면 깔치로 뭐 조금 바꿔서 전향하시는 분도 계시고 그런 선사였어요. 그날 상황에 맞춰서 오징어 스틱 받아가서 오징어 스틱도 올리시고, 기본 한치 에기, 한치 스테 이런 걸 쓰셔도 됩니다. 장비 설명드릴게요. 제가 가지고 있는 전동릴 두 개를 다 가져갔었어요. 포스마스터 삼천 엑스피고요. 포스마스터 육백일 번입니다. 제가 이거 두 개를 다 가져갔었는데 실제로 제일 많이 쓴 거는 육백일 번을 제일 많이 썼고요. 삼천 번 같은 경우에는 이제 힘은 좋고 그런데 무겁기 때문에 들고 액션하기에는 별로 좋지는 않아요. 깔치 전용 루어 로드를 이용을 해서 가볍게 들고 액션하기가 참 좋았습니다. 전동릴이 없이 조금 힘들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기본 찍히는 사십 미터입니다. 기본이. 그러니까 삼십, 삼십 미터 이하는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십 미터 밑에 오십 미터, 육십 미터, 육십이 미터에서 잡히고 칠십 미터 잡고 수심은 구십 미터에서 백 미터 정도 나왔고요. 전동릴이 없이는 이거를 손으로 감아서는 답이 안 나오더라고요. 음, 그래서 전동릴을, 이런 전동릴을 빌려서 하셔도 되고, 전동릴이 없으신 분들은 뭐 어쩔 수 없을 경우에는 그렇게 하시면 되는데, 배가 뭐 삐삐거리면서 계속, 어, 이동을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시간으로 한 마리 올리고 한 마리 올리고 하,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한치형 수심 넣는 베이트 릴로 하셔도 됩니다. 일 호 합사를 감아놨거든요. 요거는 한치형으로 하시면 아무래도 좀 가볍죠. 액션 주기가 참 좋아요. 근데 한 수심 오십 미터, 육십 미터에서 끌어올리려면 쎄 빠집니다. 계속 올려야 되니까 조금 힘든 거 감안해서도 요거밖에 없으시면 요거라도 쓰셔도 되고, 웬만하면 전동릴, 소형 전동릴을 제일 추천드리고, 진짜 그거라도 없으시면은 그냥 큰 전동릴 대여도 되더라고요. 어, 깔치 로드에 깔치용 이제 전동릴 대여가 되는데 십 단을 달던 깔치 로드이기 때문에 안 맞을 수도 있어요. 요거를 처음에 쓰다가 아, 요거는 좀 무거워서 안 되겠다 해서 뺐고, 요것도 들고 왔었어요. 근데 수심이 뭐 오십, 육십, 칠십 이렇게 찍히는데 어군이 그런 식으로 찍힌다고 선장님이 불러주는데 도저히 이걸 쓸 엄두가 안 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채비만 해놨다가 쓰지도 않았어요. 계속 쓰게 된 거는 이제 육백일 번을 가지고 pick up, pick up, pick up 누르면서 액션을 주면서, 처음에는 이제 손으로도 액션 주다가 pick up, pick up, pick up, pick up 해서 끊어주는 액션에 입질을 받았습니다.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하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요걸로 대박을 한번 쳐가지고 배에서 오징어 일 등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썼던 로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게 엔에스 십 미터거든요. 깔치 전용 로드고 비 육팔이 삼 파워예요. 여기 보시면 십 미터라고 적혀있죠. 지그는 팔십에서 이백 그램까지, 라인은 영 점 팔에서 일 점 오 호, Made in Korea. 예, 요거 썼는데 가볍고 액션 주기 딱 좋았습니다. 뒤축이 많이 길죠, 로드가. 그래서 겨드랑이에 끼고 액션 주기가 참, 참 좋았어요. 라인은 저는 일 호를 감아갔습니다. 일 호를 쓴 이유는 채비를 좀 가볍게 운영하다 보니까 라인이 굵어지면 줄이 날리잖아요. 아, 그거를 위해서 줄 다 풀어내고 일 호를 가져갔습니다. 요거를 이용을 해서 잡는 영상 이어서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왕오징어를 잡으러 왔습니다. 뉴월드피싱 주차장은 여기 주차를 했고요.
우와, 이거. 사장님, 저기 오징어에 텐야 알끼인데 꽁치 주시나요?
네. 아니요, 사셔야 돼요. 한 마리에 천 원. 열세 티.
자, 일 번 어디서 뺑뺑 들 거예요? 자, 마음에 드는 빨리 번호 지정해보이소. 십일 번부터 시계 방향으로 이래 갑니다. 이래 이래. 자, 대표분들 자, 한 장씩 뽑으세요. 두 장 들고 가지 말고 또. 자, 어디 갈지 몰라.
사장님 하나 뽑으세요.
아무도 모른다. 자, 내 팀 한번, 내 팀. 혼자 오신 분. 자, 한 팀.
일 번,
한 팀 오늘 한 팀. 자, 육 번. 자, 들고 있어서 부르면 나와서 일 번.
삼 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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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몇 명? 몇 명?
한 명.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몇 명?
끝에네.
칠 번.
끝에 저기네.
한 번. 우리 칠 번. 팔 번. 몇 명? 구 번. 십 번. 십일 번. 십이 번. 십삼 번. 자, 배 모양대로 들어가시면 돼. 자.
맨 마지막 뽑았습니다.
예. 제일 재수 좋지요, 뭐.
제일 좋은 데 뽑았다.
네, 아, 그러게. 운이, 운이 좋았어. 맨 마지막 자리를 뽑았습니다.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오징어가 왔어요. 오호.
몇 메다 했어?
사십오 미터.
사십오.
자, 초록색.
왔다. 텐야. 으아씨.
오, 예.
텐야.
몇 메다?
육십, 육십이 미터.
예?
육십이 미터요.
육십오, 육십이.
육십이. 예.
몇 메다입니까?
육십이요.